안녕하세요. 올드필름맨입니다. 금일은 김병우 감독의 신작 대홍수를 리뷰합니다. 김병우 감독은 아나모픽 리튼 같은 독립영화를 만들다가 더 테러 라이브란 상업영화로 데뷔하게 됩니다. 폰 부스란 영화의 구조를 잘 본따서 만든 더 테러 라이브는 구십팔 분이란 짧은 상영시간 속에서 긴장감 높고 밀도 있는 연출로 그의 신인상, 각본상 등을 받으면서 주목받는 신인 감독이 되었습니다.
신고 안 해요? 계룡사가 문제야? 정식으로 거는 말고 일생인데 기회인 것 같아. 통화를 아예 생방으로 가서
이후 피엠씨 더 벙커는 제작비도 네 배가량 더 올라간 대작이었습니다.
Target acquired. Please confirm.
하지만 결과는 처참했고 약 백육십만 명의 관객을 모으는 데 그쳤습니다.
우리가 여길 재물온 거야? Wait.
그리고 약 칠 년간의 공백을 깨고 이천이십오 년에 두 편의 영화를 내놓았습니다. 바로 전지적 독자 시점과 넷플릭스의 대홍수란 작품입니다.
모든 시나리오를 지켜보는 존재.
현재 대홍수란 작품까지 놓고 보면 피엠씨 더 벙커는 괜찮은 작품으로 보입니다. 올해 나온 두 편의 영화가 정말로 대망작이기 때문입니다. 대홍수에는 세 명의 핵심 인물이 나옵니다. 김다미가 연기하는 안나와 넷플릭스 공무원 박해수가 연기하는 희조, 안나의 아들인 신자인입니다. 이 셋이 계속 얽히면서 영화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 영화의 가장 큰 장점은 딱 초반 오 분에만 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주인공인 김다미와 아들을 대홍수라는 재난 상황에 바로 빠뜨립니다.
우리는 여기서 전부 죽습니다.
다른 설명은 거의 없이 엄마와 아들이 있고 옥상으로 가야 하는 목표를 바로 던져줌으로써 몰입감 있는 시작을 알립니다. 하지만 약 오 분여가 지나면 재난 영화로서도 민망한 클리셰 바다에 빠지고 맙니다.
누가 데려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재난 영화로서 매력은 없던 차에 희조가 나타남에 따라 약간의 변화를 꾀합니다.
이러다 다 죽어.
그것이 무엇인지가 중반부에 가면 조금씩 밝혀지게 되는데 한마디로 어이가 없는 설정입니다.
어이가 없네, 개새끼.
바로 그 설정은 에이아이에게 인간적인 마음을 위한 딥러닝의 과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자체도 어이가 없는데 그 과정을 이만여 번 반복하고 있고 똑같은 상황에 빠지는데 극복을 못하고 반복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게임으로 치자면 같은 미션을 이만 번이나 못하고 있다는 건데 점점 실력이 늘어가지만 해도 해도 너무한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김다미에게 엄마 역할은 전혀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아직은 시기상조인 것 같고 연기는 더욱 무르익어야 할 것 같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박해수는 넷플릭스 공무원으로서 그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지만 엔피씨로만 역할을 하는 것이 안타까웠습니다. 한국 영화가 넷플이나 다른 오티티에서 충당해주는 제작비에 현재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이후 극장 회복력이 전세계 꼴찌인 것도 극장 관람료 인상 영향이 있지만 이런 민망한 시나리오로 영화를 제작하는 그 정신 상태도 생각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